오케이. 자, 호랑이 형님. 자, 호랑이 형님.
이거 제가 가져갈게요.
가져갈래, 가져갈게. 집에 가서 그려갖고 오게?
네.
응, 알았어. 자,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무슨 형님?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 보겠습니다. 호랑이 형님. 자, 읽어봐.
옛날 한 나무꾼이 가난한 아버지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겠다며 산을 넘어가는데 도중에 진짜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진짜 호랑이 나타났어. 응. 또 계속 읽어봐.
막상 호랑이를 만나 겁이 난 나무꾼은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 호랑이에게 아이고 형님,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길 저에게 형이 하나 있는데 죽어서 호랑이가 되었다고 하더니 바로 그 형님이시군요.
계속.
아니요, 더. 그러면서 어머님이 형을 그리워하니 당장 빌어 가자 라고 하였습니다. 이에 호랑이가 그 말을 믿고서 지금 당장 어머니를 뵙고 싶지만 호랑이의 탈을 쓰고 그럴 수 없다라고 거절했습니다.
또.
그 뒤로 꼬박꼬박 호랑이가 돼지를 가져다 놓으니 그것으로 나무꾼과 어머니는 부자로 살게 되었고 나무꾼은 호랑이가 얻어준 새 귀에게 장가도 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첫 번째가 어떤 얘기야?
어떤 얘기?
호랑이 형님.
호랑이 형님이야.
님의 그려봐야 돼요.
아니, 그림은 나중에 하고. 자, 첫 번째 어떤 거였지?
그림에 그려서 오라고요?
오늘 그릴 거야?
아니요.
그래서 올 거야?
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여기까지가 내용이 뭔지 얘기해봐.
모르겠어요.
자, 잘 생각해보자.
네.
어떤 나무꾼이 있었어. 그치? 옛날에 가난한 나무꾼이야. 그치?
네.
앞에 보자. 뭐라고? 가난한 나무꾼이 있었어. 나무꾼. 나무꾼이 너무 가난해서 뭐라 했어, 이 사람이? 나 호랑이한테 잡혀먹힐 거야? 근데 진짜 산을 넘어냈죠. 호랑이를 만났어, 안 만났어? 응?
안 만났어요.
안 만났어?
만났어요.
만났지. 근데 진짜 호랑이를 만났어. 근데 막상 호랑이를 만나니까 살고 싶어, 죽고 싶어?
살고 싶어요.
살고 싶지. 그래서 이 사람이 뭐라 그랬어, 호랑이한테? 이 사람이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모르겠어요.
형님, 형님, 아이고 형님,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저에게 형이 하나 있는데 죽어서 호랑이 되었다고 하더니 바로 그 형님이시군요.
형님. 어머니께서 하시기를 그냥
그러니까 호랑이한테 형님 그랬단 말이야. 그랬더니 아, 어머니가 형님을 그리워하니 빨리 보러 가자 그랬어. 그랬더니 호랑이가 뭐래?
보러 가세요.
아니지. 아, 내가 지금 호랑이인데 어떻게 어머니를 보러 가느냐? 내가 나중에 보겠다 하고 호랑이가 뭘 갖다 놨어? 뭘 갖다 놔? 돼지를 갖다 놨어.
돼지.
돼지를 갖다 놓고 또 그 다음에 뭘 갖다 놨어? 그래서 부자가 됐어. 또 색시에게도 색시도 얻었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문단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자, 호석이가 중간에 알아맞혀봐. 목사님이, 선생님이 틀리게 말하면은 틀렸다고 얘기해줘.
네.
나무꾼이 있었어요. 이 사람 너무 가난했어요. 그래서 이 사람 멧돼지한테 잡혀먹히겠다고 산을 갔어요. 어디에 틀렸어?
앞에가
앞에 어디가?
여기
멧돼지야?
아닙니다.
멧돼지가 아니라 뭐예요?
호랑이.
그치, 호랑이. 그래서 호랑이한테, 이 나무꾼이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야, 호랑이한테 동생 오랜만이네. 동생을 엄마가 그리워해. 이거 맞았어, 틀렸어?
틀렸어요.
뭐야 그럼? 동생이 아니고 뭐야?
형.
그치, 형님. 아, 그랬더니 호랑이가 아, 지금은 갈 수 없다. 내가 호랑이 탈할 수 못 가니까 다음에 가겠다 그러고, 그리고 호랑이가 이 가난한 이 나무꾼에게 산토끼를 가져다 줬어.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 뭐 갖다 놨어?
산토끼.
산토끼야?
호랑이를.
호랑이 갖다 놨어?
돼지를.
그렇지, 돼지를 갖다 놨지.
정답!
돼지. 정답. 그리고 나무꾼이 또, 이 호랑이 때문에, 형님 때문에 장가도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이 장가도 들었습니다, 저기. 장가도 들었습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보자. 두 번째는 선생님이 이렇게 몇 년 뒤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어요. 응? 어머니께서 돌아가시자 호랑이가 돼지를 가져다 놓고 노는 일도 사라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호랑이가 돼지를 안 떠났어. 궁금해진 나무꾼이 예전에 호랑이가 살던 곳에 가보니 새끼 호랑이들이 꼬리에 흰 베를 두르고 있었습니다. 자, 꼬리 흰 베를 두른다는 것은 사람이 죽으면 꼬리에 흰 베를 두르는 거야. 이름 우리 할머니는 인간인데 할머니께서 돌아가시자 아버지도 식음을 전폐하다 돌아가셨어요. 호랑이도 죽었대요. 어? 그래서 꼬리에 흰 댕기를 하고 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나무꾼은 호랑이 효성에 감동해서 어머니 상처 옆에 나란히 묘를 써서 무덤에 묻어주었대요. 무덤에. 응? 그러니까 여기다가 어머니 무덤이 이렇게 있지. 이 옆에 무덤에 누구 무덤을 해놨어? 어머니 무덤 옆에 누구 무덤을 해놨어? 누구 무덤? 호랑이 무덤.
호랑이 무덤.
그치, 호랑이 무덤. 자, 그럼 두 번째 생각해볼까? 두 번째. 자, 어머니가 돌아가셨어, 안 돌아가셨어? 예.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소식을 듣고 호랑이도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너무 슬퍼해서 식음 먹고 마시는 거를 안 하고 호랑이도 죽었어, 안 죽었어?
죽었어요.
호랑이도 죽었어요. 그래서 새끼들이 뭘 둘렀어? 호랑이 새끼들이 꼬리에 흰 배, 하얀색 천을 두르고 있었어요.
응?
그래서 뭐요? 호랑이가 그러면 호랑이가 효도를 잘한 거야, 못한 거야? 어? 효도를 잘한 거야, 못한 거야?
잘못한 거야.
잘했지.
잘했어.
네, 그죠? 그 마지막 이제 읽어봐. 이거 읽어봐.
나무꾼은 위험한 상황의 순간의 지혜로 일을 우연하게 됩니다.
뭐라고 써있어? 호랑이 굴에 들어가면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을 맞춰 있는 그림자 정말 뛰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계속
더불어 호랑이가 어머니에게 효도하는 것이 감동적이기도 합니다.
또
또 우리의 자가 있는 마다 호랑이가 조심히 잠깐 우리의 그건 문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예. 여기 뭐라고 해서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뭐라고? 정신을 바짝 차리면 된다. 그런 얘기예요. 그죠? 자, 그럼 한번 얘기 전체를 한번 카톡. 누구 카톡이야? 네 카톡이지? 누구한테 왔어? 응? 누구한테 왔어?
안 왔어요. 목사님한테 온 것 같은데.
그래, 좋은 거야? 누가 카톡을 했죠? 네. 자, 그러면 이 전체 줄거리를 한번 생각해보자. 줄거리 생각해보고 이제 물총싸움 하는 거야. 자, 호랑이가 나무꾼이 있었지.
네.
나무꾼이 너무 가난해서
가난해서
호랑이한테 잡혀먹겠다고 어디를 가요?
모르겠어요.
산을 가지.
네, 산에 가요.
산에 가서 누굴 만났어?
까먹었어요.
까먹었어?
네.
산에 가서 누굴 만났어? 여기 누구?
호랑이.
그치, 호랑이를 만났어. 근데 그런데 뭐야?
전화 왔어요.
산에 가서 호랑이를 만났는데, 응? 호랑이 딱 보니까 나무꾼이 죽고 싶어, 살고 싶어?
살고 싶어요.
그래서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모르고 까먹었어요.
까먹었어?
네.
호랑이한테 동생 그랬어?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방귀.
호랑이한테 아버지 그랬어?
네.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여기 나오잖아. 호랑이한테 뭐라 그랬어? 호랑이한테.
잡아먹기. 형님이라고.
그렇지. 형한테 형님 그랬어. 어? 호랑이한테 형님 그랬어요.
네.
그랬더니 우리 죽어서 우리 형님이 됐어. 그래서 호랑이가 너무 고마워서 호랑이가 나무꾼에게 뭘 갖다 줬어? 토끼를 갖다 줬어? 돼지를 갖다 줬어?
돼지.
돼지를 갖다 줬지. 그리고 호랑이 때문에 결혼도 했지.
네.
예. 근데 어머니가 돌아가시니까 호랑이도 뭐야?
돌아가셨어요.
같이 죽었지. 그래서 어머니 무덤에 호랑이 무덤. 그리고 호랑이의 효성이 지극하다 안 지극하다?
지극하다.
효도를 잘했다. 그럼 호석이도 효도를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잘해야 된다. 그치?
네.
예, 그리고 또 하나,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뭐 하면 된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뭐 하면 된다?
이거 네가 줄쳤잖아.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뭐 하면 된다?
위험한 상황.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뭐?
정신을 바짝 차리면
그치, 정신만 바짝 차리면 된대. 알았지? 자, 오늘 이제 물총 싸움 할 건데, 자, 물 넣었어?
네.
가득 넣었어?
네.
그러면 나도 물을 가득 넣고, 자, 저 밖에, 저기 그늘에 가.
정신에서 먼저 넣고.
자,
왜 썼어요?
<laughs> 한번 싸봤어. 자, 우리 물총 싸움하러 갑시다.
네.
자, 가자, 나가자. 아이고, 이거 끄고. 자, 이제 우리 물총 싸움 하러 갑니다. 호석이하고 빨리 나가세요. 우와, 운동장. 와, 하늘 봐. 우.
안 나온대?
어?
이거 한번 쏴봐요.
응. 이걸 쏴볼까? 줘봐.
이것도 안 나와.
나와. 나오잖아. 나오잖아. 우, 우, 우. 자, 싸. 나한테 싸. <laughs> 우. 너, 많이 했어? 나는 거의 다 해가, 지금. 어떻게 배.
으아. 으아.
얼굴. <laughs> 세수하다, 세수. 아, 팔 아파, 이거. 다 썼어? 자, 자. 자, 나 물 없다. 물로 가자.
떠올게요.
어?
물 떠올게요.
너 물 있어?
네.
알았어, 나 물 떠올게.
네.
어디가? 저기 그늘로 와. 와, 날씨는 너무 좋은데 뜨겁죠?
왜 선글라스 썼어요?
어? 눈이 부셔서. 잠깐만, 뭐지? <laughs> 공격! <laughs> 공격! 공격! 공격!
<laughs> 안 되겠다.
너 없지?
네, 페트병으로 해야겠어요.
페트병 버렸는데? 두 개 물 떠와 가서. 저기 6974야. 6974 비밀번호. 어. 재밌다, 그치?
이렇게 영상을 찍을 줄 알았으면 이쁘게 하고 올 걸 그냥 머리를 살살.
그러니까 여기서 근데 언니 코디를 제가 알아보죠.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그러니까 아니 영상을 찍을 줄 알았으면 준비 1번서부터 시작!
<laughs> 자.
다시 박자 맞춰 이제 시작! 왜 그래? 다시 준비 시작! 입 뭐해? 입! 한 번 더.
1-1번서부터 7번까지 시작! 잘했어. 한 번 더 할까?
아니요.
어.